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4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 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그가 이를 때는 엘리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리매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때의 엘리의 나이가 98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40년이었더라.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졌고 언약궤는 빼앗겼으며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타락한 제사장 집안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엘리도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서 죽었습니다. 또한 그때는 비느하스의 아내가 출산할 때가 가까워 오던 때였는데 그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출산을 한 후에 죽어가면서 이가봇이라 외쳤습니다. 이가봇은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는 뜻입니다. 이가봇, 이 갓난 아기의 이름 속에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정확한 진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제사장 엘리 가문이 망해버린 정확한 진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제 봤던 말씀에서 언약궤를 앞세운 이스라엘을 보면서 처음에는 블레셋이 두려워했습니다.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거의 망하게 만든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막상 싸워보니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진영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떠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언약궤는 그저 쓸모없는 상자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성전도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교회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임재해 계시고 그분의 영광으로 가득 찬 교회는 사탄이 두려워서 벌벌 떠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드리는 개인 경건의 생활 속에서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없이 그저 외형만 껍데기만 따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정결케 하고 하나님의 임재에 목마른 자가 되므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우리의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교회는 아무런 의미 없는 모임이 되고 말 것이라는 오늘 이 말씀을 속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날마다 우리 자신을 정결케 하며 하나님의 임재에 목마른 예배자가 되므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우리의 개인의 삶과 우리 성덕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